사람으로 치면은
애기인 거잖아요. 네.
뭐라 그래야 될까? 초등학교 저학년인데 발전 온 것 같은데.
아, 진짜요?
괜찮아, 괜찮아. 주사 맞으러 가는 거야, 주사.
근데
주사 맞으러 가는 거야, 주사. 괜찮아, 괜찮아. 랑이도 같이 울어줘. 나 갖고 싶어.
왔나요?
아, 깜짝 놀랐어요.
처음이라 센지 안 센지 잘 모르겠어, 솔직히.
네, 암컷은
<laughs> 암컷은 처음이.
발정이 세게 오면 밤새 애기 골골 소리를 내요.
아, 암컷은 처음에.
밤새 그러긴 했어요. 밤새 그러.
밤새. 그러다가 이제 가라앉아서 좀 가라앉아서 다음 발작까지 몇 주 기간이 걸리는 애들도 있고요.
아, 네.
뭐 한 3, 4주.
며칠 만에 오는 애들도.
어떤 애는 며칠 만에 다음 주에 한 일주일 쉬었다 다음 주에 또 그런 애들.
진짜요?
그러니까 그거 조금 간격은 예, 경과를 봐야 되는데
아, 봐야지 아는 거예요? 아유,
그래도 밤에만 그러면 그거다.
말씀 들어봐서는 발정이 확실하게 오기는 온 건데
응.
영상 찍어놓은 게 있는데 한번.
아니, 안 아셔.
심하게 오는 애들은 하루 종일 그러거든요.
아, 근데 얘 낮에도 그러긴 했어요. 낮에도 그러긴 했는데.
얘가 오고 얘는
옷을 얘가 지금 발정 왔잖아요.
예, 맞아요.
얘가 오네고 얘는 수술되어 있죠.
아, 얘는 수술한 애 안 해요?
네, 맞아요. 아니, 얘는 애기,
수술하는 걔는 그냥 핥아주는 거야.
남자?
그루밍 해주는. 예.
예, 애기 때부터 계속 이렇게 그루밍을 해, 처음 왔을 때부터. 그러면,
느낌은 mounting 같은데 방금은?
아니 그러니까 중성화 수술한 애들도 네 그런 행위를 할 수는 있어요.
아, 아니요. 근데, 네. 아, 근데 하지는 않았어요. 계속 그루밍만 해주더라고요.
네네네. 그러니까 근데 이 자세는 목덜미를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등 뒤에 올라타는 거는 그런 자세예요.
그 mounting이에요.
mounting 자세.
아, 진짜요?
네.
예.
예, 이렇게 계속.
그러니까 중성화 수술이 돼 있어도
응, 응. 그러니까
네. 어, 왜,
그 페로몬에 의해서
아기를 자극이 될 수는
네.
그런 행동을 하죠.
있어요.
그 조선시대 때 내시들도 성생활 했다잖아요.
아. <laughs>
그러니까 자손을 못 낳을 뿐이지 그게 가능은 하거든요.
그런 것처럼.
그러니까 얘도 이제 그게 자극이 돼서 그럴 수는 있어요.
오늘 접종하고 가서 다음 주나 뭐 다다음 주쯤 수술, 그래도 며칠 좀 쉬었다가.
조그만한 게 발랑까졌네.
그거 말고는 다른 문제는 없죠.
네네.
식사량도 줄였을 건데.
네, 살 빠졌어요.
네, 살 빠져서 안 먹더라고요.
안 먹더라고요, 잘. 안 자고, 안 먹고.
안 자고 안 먹고.
생각이 오로지 그쪽으로만 가 있어서.
접종해드릴게요.
네.
체중 한번 재보고 접종할게요.
안고 올라가서 했다가 언니 체중만 해서 빼셔요.
네. 자기가
그건 너무 굴욕이고 얘 체중을 재는 건 어때요? <laughs> 제가 안고 있을 때.
이렇게 재고 꺼내서 요거만 재고
아, 꺼내서 요것만 따로 재면 되겠다.
2.6kg 정도 되겠어요?
아, 왜 이렇게, 너 왜 이렇게 <laughs> 갑자기 너무
2.4. 저번에 1.6이었나? 얘가.
2.4.
바들바들 떨고 있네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지금 괜찮죠? 어저께 낮에까지만 해도 엉덩이 쪽에 손만 닿아도 아, 네, 이렇게.
요렇게만 잡고 계세요.
괜찮아, 괜찮아. 눈 가려줄게. 괜찮아. 괜찮아.
눈 안 가려도 되는데.
아, 그래요?
어, 잘 맞았다.
이렇게 이런 거는 잘해.
아, 이뻐라.
네.
이렇게.
맛있는 거 먹자, 집에 가서.
네. 집에 가서 돈가스 먹자.
맛있는 거 줄게. 그래, 돈까스 먹자.
<laughs>
떡볶이도 먹고 싶다.
치킨 먹자, 치킨.
돈가스 좋아해?
아니요, 그냥 하는 소리예요. <laughs> 쭈루 먹자, 쭈루.
양쪽 어깨 하나씩 맞았어요. 됐어요.
아이, 잘해. 끝났어.
어이구, 잘했네.
아, 이뻐라.
이렇게. 얘 이빨 하나 빠졌어요.
야, 이갈이 이제 시작하는데 벌써 발정이 오네.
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빠졌어요,
오늘 아침에 받았어요.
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거 다 유치고요.
이가.
요거 이제 영구치 올라오네요.
예.
이거 보면 긴 게 빠질 이빨이고요.
예.
네네.
네네네.
짧은 게 옆에 조그맣게 있는 게 이제 영구치 올라오는 거거든요.
아, 예.
음.
네네네. 아직 완전 애기인 거잖아요.
와, 사람으로 치면은
네.
뭐라 그래야 될까? 초등학교 저학년 때 발전 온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어.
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초등학교 뭐 한 고학년 되면은 뭐 그렇게 사춘기 오는 근데 얘는 이갈이가 아직
예, 예. 예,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 예.
네.
이제 막 이갈이도 이제 시작했어.
네.
그러니까 얘는 남자 강아지가 있고 남자 고양이가 있고 이러면서
조금 빠르네. 예, 됐어요. 예.
아, 네네.
뭔가 자극이 된 거야, 서로 서로.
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서 조금 빨리 와서.
음.